안녕하세요 여러분. 인테리어 소개시켜주는 남자 미대오빠입니다. 좋은 인테리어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직방에서 찾았습니다. 직방. 이 인테리어 하신 분은 커먼그라운드 디자인이라는 업체네요. 그 블로그, 인스타그램 제가 이제 아래쪽에다가 써 넣어드릴 테니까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한번 어떤 인테리어인지 구경하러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배는 넓어졌어요. 두 배는 넓어졌어요. 20대 아파트 인테리어 한번 구경해 볼 텐데요. 30년 된 20평대 아파트, 23평 아파트를 깔끔하고 분위기있게 리모델링 해봤어요 라고 말씀하셨네요. <clears throat> 30년 된 거면은 꽤 오래된 겁니다. 연식은 꽤 오래된 거고요. 20평대 아파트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볼게요. 그리고 두 배는 넓어 보이는 20평대 아파트 한번 가보겠습니다. 도면을 한번 보시면 방 두 개의 거실, 그리고 거실은 또 바로 주방과 연결되어 있고요. 그리고 조그만 발코니와 뒤편에는 수납할 수 있는 창고가 좀 있고요. 도면을 이렇게 이제 바꿔주셨는데, 여기서 제가 봤을 때 이 인테리어의 핵심 포인트는 <clears throat> 주방인 것 같아요. 아이디어를 굉장히 잘 내셨어요. 먼저 방으로 들어가는, 그리고 화장실로 들어가는 공간이 꽤 넓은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거의 한 2m 정도까지 나오는 것 같아요. 이쪽에 보시면 내부 실내장이 1800, 1.8m라고 나오는데 그림상으로만 봤을 때는 최소 1800 정도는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냉장고 옆에 가벽을 제거하면서 가벽을 다시 만들어 주셨고요. 그리고 싱크볼을 옮겨 주셨어요. 이게 굉장히 큽니다. 그리고 기역자로 다시 한번 식탁을 재배치를 해주시고, 도면상으로 봤을 때는 이렇게 이제 특이사항이 있고요. 그리고 30년 전에 사용하던 냉장고 사이즈와 요즘 나오는 냉장고 사이즈가 많이 틀리잖아요. 그래서 기존에 이제 아파트 가봐도 냉장고 들어가는 부분이 상당히 폭이 좁아요. 그래가지고 요즘 나오는 냉장고도 좀 두껍고 좀 용량도 크고 그런데 그걸 커버를 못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과감하게 냉장고를 저 창문 쪽으로 옮겨주신 모습을 좀 볼 수 있고요. 옆에는 수납장까지 넣으신 것 같습니다. 도면상으로는. 그러면은 한번 어떻게 바뀌었는지 사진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Before and after. 보자마자 엄청나네요. 네, 디자인 엄청 잘하셨는데 <clears throat> 인테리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색감을 잘 쓰는 것도 잘 쓰는 건데 구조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변경시켜 주느냐, 이거에 따라서 진짜 그 인테리어 업체의 그 능력이 판단 기준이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 보시면 일단은 20평대 아파트면은 가족 구성원을 봤을 때 그러니까 수적으로 많은 분들이 살 수가 없는 공간이에요, 사실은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뭐 두 분, 세 분 이렇게 사실 수 있는 공간이긴 한데 <clears throat> 보시면 신발장이 위아래로 크게 있죠. 근데 과감하게 신발장을 줄인 모습에서 정말 아이디어 정말 잘 짜셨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면서 과감하게 없애면서 유리를 시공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 아래쪽 띄우셨죠? 그래서 신발을 집어넣을 수 있게 슬리퍼도 집어넣을 수 있고요. 수납 공간이 아쉽지 않게 설정을 좀 해주셨어요. 문도 리폼 해주셨고요. 아주 센스가 너무 좋습니다. 이런 건. 자, 그리고 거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20평대 아파트였지만 넣을 건 다 넣으신 것 같아요. 네. 뭐 에어컨에 TV에 장, 소파에 또 그 뒤에는 책장, 책까지, 운동기구까지 넣으셨는데 <clears throat> 과감하게 다 빼셨네요. 아주 잘하신 선택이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책을 많이 읽으시는 분들이다, 아니면은 거실에 꼭 책장이 있어야 된다, 독서 공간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르겠지만 요즘엔 뭐 인터넷으로도 책을 많이 읽을 수 있는 시대가 되었고요. 그리고 기존에 필요 없는 책장이라든지 소품들은 과감하게 치워주셔야 인테리어를 해도 그만큼 효과가 나고요. 가구도 교체해 주시면은 뭐 좋겠죠. 기존에 있는 걸 쓰셔도 뭐 괜찮긴 하지만 이왕 바꾸는 거 큰맘 먹고 교체하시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라고 봅니다. TV는 과감히 없애신 것 같네요. 요즘 TV 시청을 많이 안 하시는 <clears throat> 댁에서는 네, 인터넷으로 뭐 유튜브라든지 그런 거 시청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바꿔주신 것 같고요. 일단은 공간을 최대한 활용해 주셨네요. 최대한 활용해 주셨고, 천정등도 매입등 그리고 레일 조명으로 바꿔주시고, 이쪽에 간접등 넣어주시면서 분위기가 아주 예뻐졌네요. 아주 잘 꾸미신 것 같아요. 기존 마루도 바꿔주신 것 같고요. 그리고 뒤에는 파벽돌로 마감을 해주신 모습입니다. 그리고 조금 이따가 이제 제가 볼 수 있겠는데, 요 뒤편 요 테이블이 아주 히트입니다. 또 이 디자인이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주방으로 왔습니다. <clears throat> 주방을 보시면 다양한 주방 기기들이 올라와져 있고요. 여기 김치냉장고도 있고, 이 좁은 공간에 다 넣고 사용을 하셨어요. 인테리어 한 다음에는 이렇게 바뀌었네요. 굉장히 깔끔하게 바뀌었습니다. 여기서 아주 특이사항을 보자면 수전 싱크볼의 위치가 바뀌었다는 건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이디어를 정말 잘 짜신 것 같아요. 예. 기존에 도면을 보시면 요 냉장고를 벽 쪽으로 옮기면서 공간 확보를 좀 더 용이하게 하셨고요. 어차피 이 가벽에서 냉장고 넣어봤자 튀어나오기만 하고 이동할 수가 없어요. 예, 그래서 과감히 빼셨는데 정말 잘하신 것 같아요. 하지만 수전이 옮기게 되면 그거는 이제 생각하셔야 되는 게 설비가 들어와야 돼요. 설비가 들어와야 되고 환경에 따라서 공사가 꽤 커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바닥을 다 까셨는지 아니면은 어떻게 하셨는지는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지만, 만약에 배관까지 집어 넣으셨으면은 아마 바닥은 안 까셨을 수도 있어요. 네, 바닥은 까지 않고 배관을 빼서 요 뒤편으로, 세탁기 뒤편으로 넣어가지고 이렇게 빼신 것 같아요. 그것도 예, 그렇게 하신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야 금액도 상대적으로 좀 저렴하게 들어가실 수가 있고요. 공정도 쉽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바꾸셨고요. 그리고 가스레인지는 그대로 사용을 하셨네요. 요즘에는 가스레인지 위치도 바꾸셨지만 레인지 그대로 사용하셨고, 요즘에는 뭐 하이라이터 전기식으로도 많이 쓰셔가지고 네, 가스레인지도 괜찮습니다. 네. 자, 이제는 거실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다시. 전 이거 보고 너무 잘하신 거라고 생각이 되는 게 테이블이 이동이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넣었다 뺐다. 네, 이것도 가능한 거고요, 지금. 그래서 여기에서 평소엔 식구들끼리 식사를 즐기시다가 손님 오셨을 때는 인원이 많아지시잖아요. 그럼 요 테이블을 빼가지고 6분까지 앉으실 수 있는 그런 식탁 공간을 마련할 수 있다는 것. 정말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아마 이거는 어느 분이 아이디어 내셨는지 몰라도 정말로 잘 내신 것 같아요. 이거는 정말 잘 내신 것 같아요. 예. 공간 활용을 처음 시작할 때 2배 넓어졌다고 이제 말씀하셨는데 정말로 2배 이상 넓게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을 연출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파벽돌 위에 선반 넣어주셨고요. 깔끔하네요. 페인트로 마감하신 것 같아요. 여기는. 예. 페인트로 마감하신 것 같고 <clears throat> 친환경 수입 페인트로 마감하셨다고 하시네요. 친환경 페인트도 괜찮고요. 저는 뭐 아주 페인트 전문가는 아니라서 나중에 이제 페인트에 대해서 이제 한번 준비해가지고 좀 말씀을 드릴 테지만, 친환경보다 더 기준이 높은 거는 천연. 네, 천연이 더 높고요. 친환경도 실내에서 쓰기에는 전혀 문제 없는 제품이고요. 다만 이제 아토피라든지 피부 민감하신 분들은 천연 쪽으로 가시는 걸 많이들 추천들은 하고 계세요. 하지만 친환경 페인트도 사용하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다는 거. 거실과 주방이 아주 넓어졌습니다. 벽 제거하면서 또 넣어주신 이 유리 인테리어 효과도 상당히 보기 좋네요. 깔끔하게 잘하셨어요. 포인트로 등도 넣어주셨고, 이제 방으로 돌아와서 <clears throat> 방은 화이트와 그린으로 깔맞춤을 해주셨네요. 아주 예쁘게 잘 해주셨는데 기성품 책상을 좀 사용해 주신 것 같고요. 일단은 방이 그렇게 큰 평수가 나오지 않는 걸로 봐서는 <clears throat> 좀 최대한 좀 컴팩트한 디자인을 지금 고르셨어요. 그리고 바깥에 많은 책들은 아마 이쪽으로 수납을 해주시지 않았나 생각이 되네요. 전체적으로 깔맞춤 굉장히 잘 해주셨고요.
여기까지 봤습니다. 이 인테리어의 포인트를 몇 가지 한번 정리 좀 해볼게요. 첫 번째는 주방을 넓혀하는 거예요. 그런데 단순히 <clears throat> 주방을 넓힌 데서 끝내지 않고 구조 자체를 바꿨어요. 이거는 상당히 위험하면서도 좋은 시도예요. 디자인 능력이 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과감한 선택을 하셔가지고 공간을 극단적으로 넓히는 선택도 하시고, 그리고 효과도 굉장히 좋게 나온 것 같습니다. 구조적으로도 깔끔하게 나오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냉장고의 이 두께 사이즈를 해결하셨다는 것도 굉장히 칭찬해드리고 싶은 요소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현관에서도 굉장히 밝고 개방감이 극대화됐죠. 네. 정말 깔끔하고 예쁘게 나왔어요. 그리고 거실에 있는 요 테이블, 기역자 테이블. 네. 언제라도 조절해서 최대 6인까지 앉아서 식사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 놨다는 것도 굉장히 좋은 포인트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clears throat> 거실에 있던 TV가 이 안방으로 들어왔네요. 네. 너무 잘 인테리어 하신 것 같아요. 아주 훌륭합니다. 네. 보면은 리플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짐은 다 어디로 치운 건가요? 버리지 않고서 나올 수 없는 구조. 제가 봤을 때 많이 버리시진 않은 것 같아요. 네. 버렸다는 느낌보다는 정리를 해가지고 다시 곳곳에다 집어넣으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파티션 개념으로 책장을 만들어가지고 여기다 책을 넣으신 것 같고, 안마의자는 버리신 것 같네요. <laughs> 안마의자는 포기하신 것 같고, 그리고 에어컨도 없어졌어요 지금. 매입을 하신 것 같진 않은데 에어컨은 추후에 다시 설치하시는 쪽으로 하신 것 같네요. 현재로서는요. 네. 굉장히 공간을 잘 활용하셨습니다. <laughs> 20평 충분. 20평이면 충분하죠. 예. 아주 많은 인원 살긴 좀 힘들어도 괜찮습니다. 살만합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오늘은 하는 걸로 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인테리어 소개시켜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